오늘은 뭐 이런 거, 뭐 보드게임을 예를 들어서 이리 와봐. 이렇게 치면서 번갈아 치면서 이렇게 누르면 아웃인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아웃인 거예요. 이거 있어요. 이거 이렇게 하고 만지면 아웃인 거예요. 알겠죠? 하자. 너 이쪽에 해야지. 오. 안 하면 바로 나가래. 예, 제가 있었어요. 벌칙 정할까요? 벌칙을 정해야 재밌지? 이거 한 대. 근데 이거 주먹으로 딱 치겼어.
벌칙은
이걸로 한 대. 알겠지?
전 좀 약해서 못할 수도 있어요. 하세요.
아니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아까는 연습 게임이었어. 시작하자. 잠깐만요. 방송 사고가 막 나버렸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중단할게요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동생이 손으로 까매여버렸어요. 시작하자. 재호야, 이렇게 망치로 치기였어. 이거 안 끝나요.
아, 진짜. <laughs> 아우. 이제 끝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좋아요 꾹꾹.
구독 눌러주세요.